하늘도 깜짝 놀랐습니다. 선생님들의 간절한 마음이 하늘에 닿아 천복의 문이 드디어 열렸습니다. 오늘 제 이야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병오년의 새로운 기운을 듬뿍 받아갈 수 있을 겁니다. 1958년 무술생 개띠 선생님들, 한평생 돌아보면 남의 일이라도 내 일처럼 나서서 도와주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의리를 지키며 살아온 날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개띠의 본질은 신의 책임 보호이며 특히 무술생은 그 중에서도 현실 감각이 뛰어나면서도 속정이 깊은 팔자입니다. 세상은 참 빠르게 변했지만 선생님들 마음속에는 한결같음이라는 힘이 늘 자리에 있기에 주변에서 의지하고 기댄 사람이 많았을 것입니다. 묵묵히 살아온 인생이고 남에게 베풀며 살아온 삶이었지요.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소원 하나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병오년의 불기운은 선생님들에게 새로운 문이 열리는 신호와도 같습니다. 개띠는 원래 흙의 기운을 품고 있는데 불이 더해지면 흙이 단단해지듯 선생님들의 삶에 단단함과 안정이 강해집니다. 그동안 불안하거나 흔들렸던 문제들이 자리를 잡고 감정적으로도 한결 편안해지는 흐름이 보입니다. 병오년은 무술생에게 밑바탕이 단단해지고 기회가 정리되어 들어오는 해입니다. 평생을 책임감으로 살아온 만큼 이 해에는 그 책임이 보상으로 돌아오는 부분도 많습니다. 지금부터 음력 1월생부터 12월생까지 세부 흐름을 밝혀드리겠습니다. 음력 1월생 무술생은 주관이 뚜렷하고 결단력이 뛰어난 분들이 많습니다. 겉으로는 과묵해 보이지만 속은 단단한 강철 같은 기질로 어려움이 와도 스스로 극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내면의 강함이 삶 전반을 밝게 비춰주는 해가 됩니다. 자손에게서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재물의 흐름도 조금씩 안정되며 건강이 회복되는 흐름이 보입니다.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고 삶의 여유가 생깁니다. 음력 2월생은 마음이 여리고 정이 깊어 남에게 많이 베풀며 살아온 팔자입니다. 덕을 베풀고도 보답을 제대로 받지 못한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선한 마음이 오히려 선생님을 보호하는 길이 되어 주변에서 따뜻한 인연이 들어오고 오래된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재물도 들어오고 나가는 균형이 맞아들어 편안해지는 해입니다.
음력 3월생은 추진력이 좋고 상황 판단이 빠른 분들이 많습니다. 중년까지는 일을 벌이고 책임지는 일이 많아 마음고생이 있었지만 병오년에는 이 모든 흐름이 안정되는 타이밍입니다. 일이 정리되고 새로운 기회가 준비되며 자손과의 관계에서도 따뜻한 변화가 생깁니다. 그동안의 긴장이 풀리고 편안한 결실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음력 4월생은 성품이 온화하고 사람을 챙기는 마음이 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사람 스트레스도 많았던 분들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부담이 줄어들며 더 이상 관계 문제로 마음이 상하는 일이 적어지고 안정된 분위기가 만들어집니다. 건강 면에서도 회복의 기운이 강해 몸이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는 흐름입니다. 음력 5월생 무술생은 일복이 많고 책임이 유독 많이 들어오는 팔자입니다. 스스로의 삶뿐 아니라 가족과 가까운 사람들 문제까지 짊어지는 경우도 많았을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짐이 한결 가벼워지는 해입니다. 재물도 안정되고 잃어버린 운의 흐름이 되돌아오며 집안 문제와 건강 문제 모두 호전됩니다. 삶이 부드럽게 흘러가는 시기입니다. 음력 6월생은 타고난 성실함과 추진력을 가진 분들로 남보다 한 발 더 나가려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고집도 강하여 많은 일을 혼자 해결하려고 해 마음의 짐이 컸던 분들이 많습니다. 병오년에는 이 고집이 장점으로 바뀌어 원하는 일이 정리되고 방향이 명확해집니다. 몸이 한결 편해지고 집안에서도 기쁜 소식이 생기는 흐름입니다. 음력 7월생은 예민함과 지혜를 동시에 가진 팔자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감정과 상황을 잘 읽어 대처하지만 정작 본인의 마음은 많이 소모되는 경우가 많았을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예민함이 긍정적으로 작용하여 문제가 생기기 전에 미리 예방하고 삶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음이 가볍고 편안해지는 시기입니다. 음력 8월생은 추진력이 강하고 판단력이 뛰어나 늘 앞장서서 책임지는 분들입니다. 그러나 성격이 단단하고 직설적인 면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오해를 사는 경우도 있었을 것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강한 성향의 부드러움이 더해져 관계의 균형이 맞아 들어가고 갈등이 자연스럽게 해소되는 시기입니다. 재물과 건강 모두 상승의 흐름입니다. 음력 9월생은 깊고 넓은 마음을 가진 분으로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예민한 타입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마음의 예민함이 안정되고 평온함이 깃들며 가정 문제와 자손 문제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입니다. 재물 방면에서도 유입이 늘어나며 건강 또한 좋아지는 시기입니다. 음력 10월생은 섬세하고 꼼꼼하며 책임감이 깊은 분들입니다. 그러나 인생 초반에는 한 번에 많은 일들이 들어와 마음고생이 깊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병오년은 이 무거운 흐름이 가벼워지는 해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고 주변에서 잃었던 신뢰와 안정이 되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음력 11월생은 고독과 책임을 동시에 지고 살아온 팔자입니다. 젊은 시절은 늘 책임이 앞서 부담이 많았지만 병오년에는 이 짐이 내려가며 마음이 가벼워지고 삶이 환해지는 흐름입니다. 잃어버렸던 재물운도 회복되며 가정에도 평온이 자리 잡습니다. 음력 12월생은 인내심이 깊고 강한 뿌리를 가진 팔자입니다. 병오년에는 이 인내심이 결실로 바뀌는 해입니다. 자손에게서 기대지 않았던 기쁜 소식이 들리고 건강도 안정되며 삶의 전체 흐름이 편안하고 온화해지는 시기입니다. 정리하면 1958년 무술생 개띠의 병오년은 무거운 짐이 내려가고 편안함과 안정이 들어오는 한 해입니다. 그동안 성실히 살아온 마음과 덕이 결실로 돌아오며 재물, 건강, 가정 모두 균형을 찾습니다. 감사합니다.